안녕하십니까. 꿈꾸는 시니어 TV입니다. 올해 8월부터는 이곳에서 위반 행위를 하면 10만원 이하 또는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확대 시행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올해 8월 17일부터 어린이집, 유치원, 초중고교 경계 30m 이내까지 금연구역으로 지정이 되고 해당 구역에서 흡연 시 10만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밝혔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이와 같이 어린이집, 학교 주변에서는 금연, 8월 17일부터 어린이집, 유치원, 초중고교 경계 30m로 금연구역을 확대한다는 보도자료를 배포했습니다. 종전까지는 어린이집, 유치원 주변 10m 이내가 금연구역이었는데요. 국민건강증진법 개정에 따라 30m로 확대됐고 초중등교육법에 따라 초중고교 시설의 경계 30m 이내도 금연구역으로 새로이 지정됐습니다. 교육시설 인근 금연구역 확대 신설은 1년간의 시행유예를 거쳐 이번에 본격 시행되는 내용으로 간접 흡연으로부터 아동, 청소년을 보호하고 건강 증진을 도모하기 위한 취지입니다. 이번 조치에 따라 각 시, 군, 구청은 어린이집, 유치원, 초중고교 시설의 경계 30m 이내가 금연구역임을 알리는 표지를 건물 담장, 벽면, 보도 등에 설치 부착하는 조치를 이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금연구역 확대 시행과 관련하여 또 한 가지 새롭게 시행되는 내용이 있는데요. 주유소 등 위험물 보관 사용 장소 흡연 금지입니다. 이는 위험물안전관리법 시행령 시행규칙이 개정 시행된 내용입니다. 소방청은 위험물관리법 시행령과 시행규칙이 지난 7월 31일 개정 시행됨에 따라서 주유소 등 위험물 보관 사용 장소에서 흡연을 금지하고 이를 위반할 경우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주유소 등 위험물 보관 사용 장소의 관계인이 해당 장소에 금연 표지를 설치하고 일정 기준을 갖춘 안전한 장소에 한해서 흡연 장소를 지정하도록 하였습니다. 특히 작년에 셀프 주유소 이용객이 담배를 피우면서 주유하는 것이 언론을 통해 알려지면서 안전불감증, 처벌 규정 등에 대한 논란이 사회적으로 제기된 적도 있는데요. 이런 문제점들에 대한 기준을 명확히 하기 위해 법령에 흡연 금지를 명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단속을 하고 과태료를 부과하는 것과는 상관없이 안전관리 기준을 지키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흡연을 즐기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시고 작은 실수로 인해 과태료 내는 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동영상 주제는 올해 8월부터 시행하는 어린이집, 학교 주변, 주유소 등의 금연구역 확대 내용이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